혹시 이런 생각 해보신 적 있으신가요? 나는 열심히 하는데 왜 가망고객은 움직이지 않을까? 내가 아는 사람은 다 떨어졌는데 이제 누구한테 얘기하지? 여러분, recruiting의 달인 혹은 신이라고 불리는 사람들은 이 질문 앞에서 결코 당황하지 않습니다. 그들에게는 명단 관리라는 보이지 않는 무기, 그리고 성공자들 사이에서 오랫동안 검증된 전략이 있기 때문입니다. 세계적인 세일즈 구루 브라이언 트레이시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명단은 단순한 연락처가 아니라 당신의 미래 소득을 결정하는 금광이다. 명단 관리의 핵심입니다. 명단은 단순히 이름과 전화번호가 아닙니다. 여러분의 수입, 팀, 그리고 성공을 여는 열쇠이자 씨앗입니다. 달인들은 명단을 한 번에 다 태워버리지 않습니다. 그들은 심리학적으로 타이밍에 맞게 정교하게 분류합니다. 마치 정원사가 씨앗을 뿌리고 물을 주고 햇볕을 기다리듯이 말입니다. 첫 번째 그룹은 지금 바로 알려야 할 사람들입니다. 이들은 현재 무언가를 찾고 있는 사람들입니다. 추가 소득, 새로운 기회, 인생의 전환점에 있습니다. 큰 갈증을 가진 사람들이죠. 이들에게는 특별한 기술조차 필요 없습니다. 여러분의 눈빛, 진심, 확신만으로도 마음의 문이 열립니다. 이 그룹은 여러분이 내일 아침 제일 먼저 전화해야 할 사람들입니다. 두 번째 그룹입니다. 3개월 안에 컨택해야 될 사람들입니다. 이들은 지금 당장은 준비가 되지 않았습니다. 만약 지금 다가간다면 부담으로 느껴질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달인들은 이 그룹을 꾸준히 관리합니다. 대화하고 만나고 기다리며 기회의 불씨를 키워갑니다. 세계적 마케팅 전문가 세스 고딘이 강조했듯이 관계는 신뢰라는 토양 위에 자라납니다. 세 번째 그룹입니다. 장기적으로 바라봐야 할 사람들입니다. 이들은 아직은 전혀 준비되지 않는 사람들입니다. 하지만 인생에는 누구에게나 계절이 있습니다. 봄, 여름, 가을, 그리고 반드시 찾아오는 겨울. 그들이 인생의 겨울을 맞이했을 때 여러분이 따뜻한 친구로 곁에 있다면 그 순간 바로 기적의 타이밍이 됩니다. 그래서 달인들은 절대 포기하지 않습니다. 긴 안목으로 관계를 이어가며 언제든 준비된 자리에 서 있습니다. 가장 중요한 원칙입니다. 매일 최소 한 명 이상 새로운 recruiting 대상을 발굴해야 합니다. 왜냐하면 명단은 소모품이 아니라 살아 움직이는 유기체이기 때문입니다. 매일 한 명씩만 더해도 어느새 여러분의 명단은 100명, 1000명, 10,000명이 됩니다. 그리고 그 속에서 반드시 성공의 불꽃이 피어납니다. 고수와 하수의 갈림길입니다. 많은 초보자들은 한두 명 지인에게만 올인하고 한 방의 성과를 원합니다. 하지만 고수는 다릅니다.
명단을 분류하고 타이밍을 읽고 기다릴 줄 아는 사람입니다. 그가 바로 리더의 자리에 오르는 사람입니다. 명단 관리란 결국 사람 관리이며 관계 관리입니다. 더 깊게 들어가면 마음 관리입니다. 상대의 삶의 계절을 존중하고 그에게 꼭 맞는 순간에 다가갈 때 여러분의 말은 비로소 힘을 얻고 상대의 마음을 움직입니다. 오늘 이 글이 여러분에게 작은 떨림과 울림을 주길 바랍니다. 그리고 그 떨림이 여러분의 명단에 생명을 불어넣는 순간으로 이어지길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도움이 되셨나요? 여러분의 따뜻한 댓글과 공감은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날은 차가워지지만 여러분의 성공을 향한 열정만큼은 뜨겁게 타오르길 바랍니다.